자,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용인에 살고 있는 열네 살 프로플라이어 전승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방송에서 많이 봤는데 너무 하고 싶어서 한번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 체험했을 때 느낌은 어, 꿈을 꾸는 느낌?
혹시 평소에도 어렸을 때 막 날아본다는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네, 많이 해봤죠. 음, 저는 체험, 모든 체험객분들 중에 제일 못했어요. 근데 너무 재밌어서 한번 엄마와 얘기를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음, 어, 제일 못했다는 게 어, 자세가?
어, 자세도 그렇고,
긴장을 많이 하고.
네, 긴장을 많이 했어요. 운동을 좋아하는 편이고 수영은 꾸준히 하고 있고 겨울에 스키도 타고 있고 여름에 가끔 웨이크보드도 타고 있어요.
있을까요?
모든 운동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차이점이 있다면은 다른 운동에 비해 이 실내 스카이다이빙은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 동안 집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집중.
엄청. 네. 음, 요즘 제 삶의 힐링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
조금 피곤해도 터널에 들어가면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이에요.
어, 플라이스테이션에 대한 의미가 또 있을까요?
플라이스테이션, best friend?
<laughs> 어, best friend?
Best friend 같은 존재.
플라이스테이션을 추천한다면 어떤 부분 추천할 수 있을까요?
일단 재밌고 신나고 스트레스가 확 풀려요.
네. 스트레스가 확 풀린다?
네. 일단 동안이세요.
어,
그리고 누구보다 플라잉에 대한 열정이 넘치시고 저랑 운동도 잘 맞고 하니까 네.
음, 성향이 연락도 많이 해요?
네. 연락도 많이 해요.
그러면
그리고 단점이 없는 게 장점입니다.
이야.
저는 매 기술을 성공할 때마다 항상 기쁘고 어, 기술을 실패할 때마다 항상 속상했습니다.
아, 플라이어 관련된 본인의 꿈이나 계획이 있을까요?
현재로서는 어, 올해 삼월에 열리는 대회에서 제가 나가는 종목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고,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터널을 한번 가서 플라잉을 해보고 싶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항상 지지해주신 어머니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엄마! 응. 지금까지 내가 플라잉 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맙고, 항상 믿어주고 응원해줘서 고맙고, 내가 꼭 열심히 배워서 엄마 하이플라잉 시켜줄게. 사랑해.